본성이 악하고 남을 해하려는 사람은 반드시 이 7가지 말을 내뱉는다. 부처님 말씀. 말은 마음의 그림자입니다. 그 사람의 눈빛보다, 표정보다 더 깊은 속내를 말이 먼저 드러냅니다. 사람의 속은 말의 끝에 걸려 나옵니다. 아무렇지 않게 던진 한마디에 그 사람이 살아온 방향과 마음을 바라보는 방식이 담깁니다. 부드러운 말은 따스한 마음에서 흘러나옵니다. 거친 말은 날 선 마음에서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악한 말은 본성이 흘러넘쳐 만든 그림자이자 칼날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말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들으면 왠지 마음이 찢기고 듣고 나면 자신이 작아지는 것 같은 말들. 무심코 던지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남을 해치기 위해 고른 말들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겉으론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칼을 쥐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말을 들어야 합니다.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말하는지를 가만히 살펴보면 그 사람의 본성이 숨어 있지 않습니다. 그 본성이 결국 말을 타고 나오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짓는 업은 칼보다 날카롭고 불보다 뜨겁다. 악한 마음은 말이라는 도구를 통해 세상을 더럽히고 타인을 무너뜨리며 자기 복마저 갉아먹습니다. 그런 사람은 반드시 특정한 유형의 말을 반복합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습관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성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본성이 악하고 남을 해하려는 사람이 내뱉는 7가지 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말들을 기억해 두십시오. 그 말이 나올 때 그 사람의 마음을, 그 사람의 의도를, 그 사람의 그림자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런 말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의 마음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부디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지키는 방패가 되기를 바랍니다. 일부, 그 사람이 잘못했네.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 사람이 잘못한 거야. 나는 아무 잘못 없는데 그 사람이 문제야. 다 그 사람이 그렇게 해서 그런 거야. 책임은 항상 남에게 있습니다.
자신은 언제나 옳고 깨끗하며 세상에 상처받은 피해자일 뿐이라는 말투. 이것은 단순한 핑계가 아닙니다. 마음속의 독이 입을 통해 흘러나온 것입니다. 남을 비난하는 말은 자신의 그림자를 타인에게 덮어씌우는 행위입니다. 그 사람의 어두움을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습니다. 자신이 왜 그랬는지 묻지 않습니다. 왜 화가 났는지, 왜 상처를 주었는지 스스로 돌아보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말합니다. 내가 그랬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너 때문에 변한 거야. 이 말의 이면에는 자신의 책임을 남에게 떠넘기고 그로 인해 죄책감 없이 상대방을 공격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투사형 언어의 본질입니다. 이런 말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서서히 병들게 합니다. 자신이 잘못한 줄 알고 자꾸만 자신을 의심하게 됩니다. 정당한 반응조차 과민한 행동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런 사람 곁에 오래 있으면 결국 자신의 빛마저 꺼지게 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함부로 비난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깊은 사람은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라. 누군가 늘 남을 탓하고 자신은 언제나 피해자처럼 말한다면 그 마음엔 연민이 아니라 책임 회피와 자기 보호의 욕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 말에 물들지 마십시오. 타인의 그림자를 자신의 빛 속에 들이지 마십시오. 세상은 때때로 큰 소리치는 사람이 이긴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말이 커질수록 그 안에 진실은 작아집니다. 조용히 진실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엔 자신의 복을 잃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런 사람이어야 합니다. 비난이 아닌 성찰을 말하는 사람. 책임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함께 나누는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은 곧 당신의 복입니다.
말을 통해 복을 짓고 말을 통해 업을 덜어내십시오. 남의 책임을 말하기 전에 자신의 마음을 먼저 비춰보는 깊은 사람이 되십시오. 그것이 복을 부르고 업을 멀리하는 말의 길입니다. 2부, 그 사람 원래 그래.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 말은 마치 상대를 한 번에 규정하고 그 어떤 변화의 가능성도 차단해버리는 낙인과도 같습니다. 한 사람의 마음과 삶은 늘 흐르고 자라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이 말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의 시간은 멈춰버립니다. 과거의 한 장면을 그 사람 전체로 일반화합니다. 그때 그랬으니 지금도 그럴 거라 단정합니다. 이 말에는 관찰도 없고 이해도 없습니다. 오직 판단만이 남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한마디의 판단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가능성을 꺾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왜곡된 이미지를 심는 독이 됩니다. 쟤는 원래 못됐어. 그 사람은 항상 그래왔잖아. 변할 리 없어. 이 말은 듣는 사람의 숨통을 죄고 상대방을 향한 공감과 대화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하지만 정작 이 말을 반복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되돌아보지 않습니다. 남을 바라보는 잣대는 날카롭지만 자신을 돌아보는 눈은 무딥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항상 변한다. 그 마음이 달라지면 그 말과 행동도 바뀐다. 누군가를 한 문장으로 규정하고 거기서 멈춰버리는 순간 그 사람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사라집니다. 그것은 사랑도 아니고 관심도 아니며 그저 판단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판단은 스스로의 마음도 갉아먹습니다. 타인을 그렇게 단정짓는 말은 결국 자신의 성장도 가로막습니다. 왜냐하면 남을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은 자신도 세상으로부터 그렇게 평가받기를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절대 남을 쉽게 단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지켜보고 작은 변화의 씨앗을 믿습니다. 자신이 겪은 한 단면만으로 누군가를 재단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바뀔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놓지 않습니다. 이 말은 무심코 내뱉는 순간 누군가의 삶을 닫아버리는 자물쇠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그 사람 원래 그래라고 말할 때 당신은 그 안에서 그 사람의 게으른 마음과 조급한 판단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말은 언제나 그 사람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그 말을 듣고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믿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말 너머에 있는 그 사람의 그림자를 보십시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사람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오늘의 나와 어제의 내가 다르듯 어제의 누군가가 오늘은 또 다르게 살아갑니다. 우리의 말은 그 변화를 믿는 언어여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묶는 말이 아니라 풀어주는 말이어야 합니다. 단정하지 말고 살펴보십시오. 판단하지 말고 들어보십시오. 그것이 말의 업을 덜고 복을 짓는 올바른 언어의 길입니다. 3부. 나만 아니면 돼. 위험한 상황이 닥쳤을 때, 불이 난 것처럼 책임이 번져갈 때 누군가는 말합니다. 나만 아니면 돼. 내 잘못은 아니야. 그건 제가 한 일이 아닙니다. 이 말은 자신의 마음 속에 숨어있는 두려움과 이기심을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모두가 힘든 상황에서도 자신만은 빠져나가려는 사람, 다 같이 짊어져야 할 책임 앞에서 뒤로 한 걸음 물러나는 사람, 그 마음 속엔 공감이 없습니다. 연대도 없습니다. 오직 나만 남아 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을 지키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복을 내던지는 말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두가 고통 속에 있을 때 그 고통에 함께 머무는 이가 가장 큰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세상의 고통은 누군가가 피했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가 더 많이 짊어지게 됩니다. 나만 아니면 되라는 말은 그 순간의 책임을 피하는 대신 미래의 업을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이기심으로 지켜낸 오늘은 결코 평안하지 않습니다. 남은 고통이 언제 다시 자신에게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삶은 언제나 순환합니다. 오늘 남에게 돌린 짐이 내일 내 어깨 위에 올 수도 있습니다. 말은 업을 부릅니다. 자신만을 위한 말은 결국 혼자 남는 말이 됩니다.
함께 짊어지고, 함께 울고, 함께 고민하며 말을 아끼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내가 짊어지겠다. 나도 책임이 있다. 함께 하겠다. 이런 말은 자신을 내세우는 말이 아닙니다. 자신의 마음을 내어주는 말입니다. 그 말 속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가 있고 이기심이 아니라 자비가 있습니다. 나만 아니면 되라고 말하는 사람은 자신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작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기심이 습관이 되면 말 속에서 향기 대신 냉기가 풍깁니다. 그리고 그 말은 사람을 멀어지게 하고 신뢰를 사라지게 만듭니다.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품격이고 그 사람의 그릇입니다. 작은 그릇은 자기 것만 간신히 담고 큰 그릇은 남의 고통까지도 조용히 담아냅니다. 나만 아니면 되라고 말하는 순간 그 사람은 작아지고 그 말은 외로움을 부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좇는 이는 결국 그 무엇도 얻지 못하리라. 이 세상은 함께 살아야 비로소 사라지는 공간입니다. 당신은 말로 사람을 밀어내는 사람이 아니라 말로 함께 걷는 사람이 되십시오. 말은 가장 빠른 업이 되고 가장 깊은 복이 됩니다. 혼자 살아남으려는 말 대신 함께 살아가려는 말을 하십시오. 그것이 이기심을 덜고 복을 불러오는 말의 길입니다. 사부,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냐. 사람이 가장 아플 때 가장 듣기 싫은 말이 있습니다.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다들 그렇게 살아. 나 때는 더 했어. 이런 말은 위로를 가장한 무관심이고 공감을 가장한 무시입니다. 이 말은 고통 속에 있는 사람에게 당신의 아픔은 별거 아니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슬픔은 과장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눈물은 이해받을 가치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조용히 무너뜨립니다. 어떤 사람은 그저 자기도 모르게 이런 말을 반복합니다. 나름의 위로라고 생각하며 괜찮아질 거야를 대신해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말 속에는 고통을 외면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정말 위로하고 싶다면 함께 아파해야 합니다. 무엇이 얼마나 아픈지가 아니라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든지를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고통은 크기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누군가는 작은 상처 하나에도 오랫동안 무너지기도 하고 누군가는 큰 고통 속에서도 담담히 버티기도 합니다. 그래서 타인의 고통을 내 잣대로 판단하지 말라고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고통은 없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눈물은 없습니다. 그 마음이 견딘 시간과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상처가 고요히 숨 쉬고 있을 뿐입니다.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말은 자신이 더 강하다고 말하고 싶은 숨은 자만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랬듯 너도 이겨내라는 강요의 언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남의 고통을 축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함께 작아지고 함께 조용해지며 그 고통 옆에 가만히 앉습니다. 말은 칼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은 또한 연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상처에 손을 얹으며 얼마나 아팠을까? 많이 힘들었겠다. 그렇게 한마디만 건넬 수 있다면 그것이 사람을 일으켜 세웁니다. 무감각한 말은 자신의 감정을 보호하려는 방어이기도 합니다. 타인의 고통에 너무 깊이 들어가면 자신이 무너질까 두려워 벽을 세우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벽은 타인과의 거리를 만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복도 가로막습니다. 복은 남의 고통을 내 고통처럼 느낄 때 흘러들어옵니다. 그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말을 아끼고 고통 앞에서는 더 낮은 목소리로 더 조용한 말로 다가가야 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복을 짓는 사람입니다. 다음에 누군가 당신 앞에서 울고 있다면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대신 내가 네 마음을 다 알 순 없지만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는 느껴져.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그 한마디가 복이 되고 업을 지우며 당신의 마음을 더 깊고 넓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5부, 쟤는 망할 거야. 사람은 자신보다 잘 나가는 사람을 보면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성공했을 때 박수보다 속으로 드는 한숨이 먼저 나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는 말합니다. 쟤는 곧 망할 거야. 잘 나가봤자 얼마나 가겠어. 언젠가 벌받을 거야. 이런 말은 질투와 저주가 뒤섞인 말입니다. 겉으론 무심한 듯 말하지만 속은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자신의 불만과 열등감이 타인의 불행을 바라는 말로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타인의 성공보다 자신의 내면을 못 견딘 마음이 만든 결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남의 복을 시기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남의 복을 부러워하는 순간 내 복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질투는 마음을 좁히고 저주는 복을 내쫓습니다. 남의 실패를 바라는 말은 결국 자기 인생에 어두운 업을 심는 행위입니다. 그 사람의 잘됨을 바라보기보다 무너지는 모습을 상상하며 그게 현실이 되기를 바라는 말. 그 말은 상대에게 닿기도 전에 먼저 자신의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이런 말은 나중에 돌아옵니다. 누군가를 향한 저주는 돌아다니다가 결국 자신을 덮칩니다. 왜냐하면 말은 그 말이 만들어진 에너지와 같은 파동을 가진 것을 다시 끌어오기 때문입니다. 쟤는 망할 거야 라는 말은 자신의 마음 속에 있는 패배감, 분노, 결핍이 언어의 모습으로 세상에 나온 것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남의 복을 인정할 줄 압니다. 그 성공이 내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도 기꺼이 축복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은 말합니다. 수고했구나. 잘 되길 바랄게. 언젠가 나도 그렇게 되겠지. 이런 말은 복을 불러오고 관계를 부드럽게 하며 자기 마음까지 따뜻하게 합니다. 질투는 자연스러운 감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말을 타고 나오면 그 순간부터 업이 됩니다. 질투는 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주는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은 뿌리는 것입니다. 저주는 가시를 심는 일이고 축복은 꽃을 심는 일입니다. 어떤 말을 심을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누군가 잘 될 때 당신의 입에서 쟤는 망할 거야가 아니라 잘 되니 보기 좋다, 그 말이 나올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복을 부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을 바꾸는 순간 세상도 당신을 다르게 대할 것입니다. 복은 복을 부르는 사람에게 갑니다. 저주는 결국 저주하는 사람에게 돌아옵니다. 당신은 어떤 말을 선택하시겠습니까? 6부. 내가 옛날에 누군지 알아? 내가 옛날에 누군지 알아? 내가 예전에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아? 그때 나를 알았으면 지금 이렇게 못했을 거야. 이 말은 지금 자신의 존재가 불안하다는 고백입니다. 진짜 당당한 사람은 과거를 들이대지 않습니다. 지금의 자신으로 충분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성취를 지금의 권위로 삼으려는 사람은 현재의 공허함을 말로 메꾸고 있는 것입니다. 허세는 자신을 크게 보이게 하지만 오히려 그 안에 작은 자아를 드러냅니다. 자만은 자신을 지키는 방패처럼 보이지만 결국 진심을 가리는 가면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드러내려는 이는 이미 마음이 비어 있다. 자신이 이룬 것을 굳이 내세우지 않아도 진심은 침묵 속에서 빛이 납니다. 허세와 자만으로 쌓은 말은 처음엔 멋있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사람들은 그 말보다 그 속에 텅 빈 울림을 듣게 됩니다. 내가 옛날에 누군지 알아? 이 말은 과거에 머무는 마음이고 지금을 인정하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사람은 흐릅니다. 시절도 흐르고 복도 흐릅니다. 과거에 아무리 빛났어도 지금의 마음이 어두우면 그 빛은 금세 사라집니다. 반대로 과거에 아무것도 아니었어도 지금의 마음이 바르고 맑다면 그 사람은 지금 이 순간 복을 짓고 있는 중입니다.
허세는 사람을 멀어지게 합니다. 자만은 귀를 닫게 합니다. 그 말이 많아질수록 관계는 얕아지고 고요는 사라집니다. 진짜 깊은 사람은 조용합니다. 많이 말하지 않고 스스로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들은 말 대신 행동으로 표현하고 말 대신 눈빛으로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사람들은 믿음을 느낍니다. 허세는 순간을 채웁니다. 하지만 진심은 시간을 쌓습니다. 내가 옛날에 누군지 알아? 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올 때 잠시 멈춰 보십시오. 그 말이 지금의 자신을 얼마나 작게 만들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과거의 그림자에 기대지 말고 지금의 태양 아래에서 당당히 서 있는 자신이 되십시오. 그것이 말을 통해 업을 덜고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7부, 너 같은 게 뭘 안다고. 이 말은 단순한 비판이 아닙니다. 사람의 존재를 부정하는 말입니다. 누군가를 향해 이런 말을 던지는 순간 그 사람의 가능성은 꺾이고 마음은 조용히 닫힙니다. 이런 말은 무시와 경멸이 섞인 가장 파괴적인 언어입니다. 자신보다 어린 사람에게, 자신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에게, 자신이 함부로 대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그들은 말합니다. 너 같은 게. 그 말 속에는 교만이 있습니다. 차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불안을 감추려는 방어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낮춰야 자신이 높아지는 사람은 결코 진짜 높은 사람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귀하고 모든 인연은 소중하다. 말을 통해 누군가를 낮추려 할 때 그 말은 먼저 자신의 복을 깎아먹습니다. 무시하는 말은 다시 돌아옵니다. 그 말은 업이 되어 언젠가 내 아이에게, 내 제자에게, 내 후배에게 되돌아옵니다. 누군가를 향해 넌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하면 그 말은 언젠가 자신의 귀에 그대로 되돌아옵니다. 세상에 하찮은 존재는 없습니다. 아직 피지 않았을 뿐이고 아직 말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당신이 무시한 그 사람이 어느 날 당신보다 높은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 당신이 외면한 그 마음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빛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말은 무기를 닮았습니다. 날카롭게 벼려질수록 누군가를 베고 자신도 다칩니다. 하지만 말은 연등처럼 따뜻한 불빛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둠 속에 있는 이에게 조용히 길을 밝혀주는 말 한마디. 너 같은 게 뭘 안다고 대신 나는 내 생각이 궁금해. 너의 말에도 귀 기울일게. 그렇게 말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복을 짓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낮추는 말은 쉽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일으키는 말은 복이 됩니다. 당신의 말은 어떤 마음에서 출발하고 있습니까? 이 말을 다 듣고 난 지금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첫 마디가 세상에 복이 되기를 바랍니다.